41, 42번 지문입니다. When은 뭐뭐 할 때죠. 당신의 손이 is hanging. 그러면 늘어져 있는 거죠. At your side. 옆에 늘어져 있다가 and then you lift it. 당신이 이제 들어 올려. 약간 아령을 드는 모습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안쪽으로 팔을 굽혀서 이렇게 들 때 opposing muscles, 이 대립하는 근육들이죠. 대립하는 근육들이 on your upper arm, 이걸 이제 상완이라고 하는데 upper arm이 뭐냐면 팔꿈치 윗부분을 말합니다. 그지? 팔꿈치 윗부분에 있는 이런 대립하는 근육들이 shorten and lengthen, 짧아지기도 하고 또 길어지기도 한다라는 얘기죠. 자, 이게 바로 contract and relax, 수축과 이완입니다. 자, 어떻게, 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인 용법이지. To bend the elbow, 팔꿈치를 굽히기 위해서. 자, 구체적으로 나오죠. Biceps 하면은 이두근입니다. 이두근. 이두근은 수축하고 and triceps 하면 삼두근입니다. 삼두근은 이완하죠. 자, 이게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 그 소위 우리가 알통이라고 말하는 부분 있잖아. 거기가 이두근이고요. 그 반대쪽, 그 뒤편 아래쪽에 있는 그 근육을 삼두근이라고 합니다. 자, reversing the motion. 분사구문이죠. 이제 그 동작을 반대로 해보래. 그럼 들었던, 굽혔던 손을 피는 거죠. When you drop your hand back down, 그지? 당신이 떨어뜨려, 당신의 손을 이제. 그러면, muscles reverse roles. 그러면 이제 근육들이 역할을 바꾸죠. 자, 이번에는 뭐가? 이 삼두근이 수축되고, 그지? 그리고 이두근이 relax, 이완되는 거죠. 자, lift your hand or drop it. 그래서 당신의 손을 올리거나 혹은 당신의 손을 떨어뜨리면 그러면 어떻게? 명령문 다음에 and가 나오면 뭐뭐 해라 그러면 뭐 한다라는 거지. 그러면 근육은 보여줘. 그것이 뭔지. 그지? 여기는 이제 의문사 주어 동사 의주동 어순 의문사 절로 보면 되고 그럼 뭘 보여주냐? A system of coordination. 이 조정 체계를 보여주는 거죠. 조정의 체계를 보여주는 거죠. 자, managed by orchestrated tension. 자, 여기 과거 분사의 수식으로 또 보면 됩니다. 아니면 분사 구문으로 봐도 괜찮고요. 자, 그러면 관리되는 뭐에 의해서? Orchestrated tension. 그러면 조화롭게 편성된 그런 긴장에 의해 관리되는 조정 체계. 됐어? 자, 또 다른 상황이네. 또 as arms and legs 했죠. 그러면 이제 팔과 다리가 rotate 할 때, 이때 when은 뭐뭐 할 때로 해석하세요. S1, S2. 자, around the joint니까 관절을 중심으로 여기 그 주변을 회전할 때 근육들이요. Activate and deactivate. 그죠? 활성화되기도 하고 또 비활성화되기도 한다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여기도 contract and relax니까 수축하고 이완되는 거죠.
자, 이렇게 표시하고, 자, all physical activity. 그러면 모든 신체 활동이 이렇게 역설적이다. paradoxical. 역설적이다. 이게 빈칸으로 이제, 아, 이게 어휘로 나왔는데, 사실 이제 역설적이라고 말하는 거는, 생각해 보세요. 다음 문장에 나오네. 이 움직임이라는 게 특정 근육에만 달린 게 아니라 반대로 하지 않는 그 근육에도 연관이 있다는 거지. 항상 팔 올리는 것도 아까 이두근도 쓰이고 또 삼두근도 쓰이고 내리면 또 반대로 삼두근이 쓰이고 이두근 또 이렇게 이완되고 이렇게 되잖아. 그치? 그래서 이 움직임이라는 거는 depend on 이 의존하는데 what muscles don't do, 그지? 근육이 하지 않는 것에도 의존을 하더라. 자, as much as는 뭐뭐만큼 많이란 뜻이야. 그것이 또 의존하는데 근육이 이번엔 하는 것이죠. 즉, 근육이 하는 것에 의존하는 것만큼이나 근육이 하지 않는 것에도 이 움직임이라는 거는 거기에 달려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paradoxical 하다고 표현을 한 거야. 둘 다 필요한 거죠. Both are necessary. 그지? Each in its time. 각각의 때에 둘 다 필요하고요. 다음, and the same is true. 같은 내용이 또 사실인데 of each side, 각각의 뭐의 각각이에요? Of the pairs of the concept. 그러면 이제 쌍을 이루는 개념이죠. 쌍을 이루는 개념의 각각에도 같은 사건이 동일한 사건이 발생을 한다. 그런데 이제 shaping은 이제 이 개념을 꾸며주는 겁니다. 쌍을 이루는 개념을 꾸며줘요. Shaping how we talk of muscles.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근육들에 대해 말하는 방식을 형성하는 그런 쌍으로 이루는 개념들 각각에도 마찬가지다. 그지? 대립되는 것 같은데 둘 다 필요하다 이런 내용 나오겠죠. 보세요. Start with 한번 시작해봐라. Nature랑 nurture versus는 이 서로 대립하는 거죠. 자, 어떤 사람들은 are stronger or more muscular. 근육도 더 많죠. Than others. 다른 사람보다. 그러면 is the difference inborn or does it depend on what people do? 자, inborn이니까 그러면 그 차이가 타고난 건가? 아니면 does it depend on 그것이 what people do? 사람이 이제 운동하고 해서 그 사람이 하는 것에 의존을 하는가? 이제 일반 동사 의문문이니까 does 주어 원형 썼지. 자, 그러면 to the latter question, 이제 후자 질문이죠. 즉 이제 두 번째 does it depend on what people do? 그치? 그럼 사람들에 의존을 한다면 그러면 너는 뭘 하는가? 자, do you have to lift weight or is it with walking enough exercise? 그러면 너는 운동을 할 때 무거운 걸 들어야 되는가? 아니면 이 걷기만으로, 동명사죠. 걷기만으로 충분한가? 이게 충분한 운동인가?
또 how should you do the exercise? 운동을 하는데 어떻게 하는가? Should you move fast or slowly? 빨리 움직여야 되는가? 아니면 천천히 움직여야 되는가? 자, 이 앞에도 이제 should you가 생략됐습니다. 계속 나오다 보니까. 또 당신은 드는데 무거운 거 들어야 되는가? 아니면 가벼운 거 들어야 되는가? 사실 이제 계속 둘 다 필요하다 이 얘기 하겠죠. 그래서 put like that, 그렇게 본다고 하면, 그지? 그렇게 놓고 보면 basic questions about muscle, 근육에 대한 기본적인 질문들이 아마 들릴지도 모른다. 뭐뭐처럼. They have one right answer. 그치? 아까 이렇게만 물어보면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되니까 아, 답이 하나 있나 보다. 이렇게 들릴지도 모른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oppositions can polarize. 이 반대 개념들이 양극화될 수 있다는 얘기지. 즉 이거 아니면 이거 이런 식으로 흑백 논리를 나올 수 있다는 얘기지. 그지? 근데 이렇게 하란 얘기, 하지 말란 얘기, 하지 말란 얘기죠. 보세요. But where muscle is concerned, 이 근육이 관련되는 것에서는, 그지? 것에 대해서는, 자, 접주동 부사절로 봅니다. 근육이 관련되는 것에서는 few options are true polarities. 그러면 이건 거의 이 few니까 거의 뭐뭐하지 않다라는 얘기잖아. 그쵸? 그러면 이 반대 개념 opposition이라는 거는 are true polarities. 진정으로 양극성을 띠는 경우가 있다, 거의 없다, 거의 없다라는 거야. 자, look closely. 자세히 한번 살펴봐라. 그러면 이제 이거 명령문 다음에 and죠. Most prove. 대부분이 prove to be paradox. 그럼 prove to 하면은 뭐뭐로 판명되다라는 뜻이죠. 역설적인 것으로 대부분 판명된다. 즉, 둘 다 필요하다는 얘기야. 그죠? 자, born and made. 그지? 태어난, 타고난 거, 그 다음 made는 만들어진 거. Heavy or light, 무거운 거, 가벼운 거. Fast or slow, 빠른 거 혹은 느린 거. 그 다음에 이런 개념들이 those opposite, 이런 반대 개념들은 실제로는 둘 중에 하나만 고르는 게 아니라 actually require each other, 서로를 필요로 한다. 아까 손 이렇게 올리고 내릴 때도 이 이두근, 삼두근이 서로 교대로 자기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했던 것처럼 여기도 이제 이런 반대 개념들도 마찬가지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지문을 한번 요약을 해볼게요. 마치 근육의 수축과 이완처럼 세상의 모든 대립, 그지? 양극성을 띤 대립은 사실은 서로를 필요로 하는 조화 속에서 균형을 이룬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 지문도 잘 이해됐죠?